이죠. 임팩트 포지션이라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 첫 번째, 어드레스를 하신 상태에서 준비 자세를 취해 주시고요. 임팩트 포지션이라는 건 손과 어깨에는 움직임이 없고, 자, 왼쪽 골반으로만 회전을 시켜준 동작이겠죠. 그럼 여기서 보여지는 모양에서 느껴지는 건요, 오른쪽 어깨가 뒤에 있고 왼쪽 어깨가 앞에 있는 동작을 이야기 될 겁니다. 즉, 임팩트 포지션에서 보여주시는 것처럼 우리의 헤드는 이 볼이라는 기준 뒤쪽에서 들어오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거죠. 우리가 많이 말씀하고 듣고 있는 인사이드 플랜을 설명드릴 수 있겠죠. 인사이드 플랜이란, 플랜이란 동작은 허리를 회전시켜서 클럽 헤드를 볼의 오른쪽 뒷면에서 헤드를 들어오게 만드는 동작이라 보시면 좋겠고요. 이 상태에서